요 차 팰리세이드하고 카니발하고 이제 같이 오늘 리뷰를 할 겁니다. 팰리세이드는 정확한 연식. 팰리세이드가 2023년 8월식입니다. 2023년 8월 제작 연월이고요. 올해 연식입니다. 올해 연식이고 3414km, 3414km 주행하셨고요. 네. 그리고 연료는 디젤이고요. 자, 장착은 마무리했고요. 아유, 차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나가셔서 직진입니다.
우회전이요?
네. 지금은 뭐 아직 크게 느낌은 없을 거예요. 아직은. 혹시 변속 충격 같은 것도 있었나요?
아까 오다 보니까 약간 꿀렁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중간에.
네. 글라이딩은 어차피 잘 안 됐었고, 이 차는.
네.
운전은 뭐 좀 밟으시는 편이세요?
아니, 그냥 점잖게 타는 편이에요.
네.
밟지는 않고. 이게 뭐 출퇴근 거리가 20km 이하니까, 네, 주말에는 이제 드라이브를 이제 좀 많이 다니는 편이고요.
아, 주말엔 좀. 네.
평일에는 출퇴근용으로만 쓰고 있으니까.
네. 오르막길에서 뭐 힘이 딸리거나 그런 느낌은 안 받으셨나요?
1000km 약간 안 됐을 때 좀 고갯길 올라갔는데 막 3000 RPM 넘어가면서 차가 안 나가는 느낌, 힘들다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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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평소대로 하시는 거죠, 운전은?
네.
네, 저 끝에서 우회전할 겁니다. 내리막길에서도 악셀을 뛰면은 속력이 떨어지나요?
네, 떨어져요.
네. 완전히 법대로 운전을 하시는군요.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법은 만들어 놓은 거니까. 가운데 차선으로 가실게요. 최고 시속 밟아보신 거는 몇 킬로까지 밟아보셨어요?
이 차로 140까지 밟아봤어요.
그래도 밟을 때는 한 번씩 밟으시네요.
네.
네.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에서.
네.
네.
140 밟았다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근데 딱 보니까 140이더라고요. 이게 좀 차가 커서 그런지 좀 안정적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3000km 정도 타셨죠? 네.
네, 3000 탔어요.
네. 지금 이제 학습 기간이니까 이렇게 운전하시면 안 돼요.
그래요.
고속도로 올리셔가지고요.
네. 쭉 밟고 나갈까요?
네, 쫙 밟아보세요. 한 100km 밟아볼게요.
연비도 중요시 생각하시나요?
예, 연비도 중요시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
그러면 몇 킬로나 찍으세요?
연비요?
고속도로에서.
고속도로에서 처음에 뽑았을 때 16km까지 나왔더라고요, 리터당.
오.
그래서 지금 평균 보니까 12.7?
아, 12.7.
예. 출퇴근만 할 때는 한 8에서 9km 나오더라고요.
네, 거리가 아무리 짧으니까.
네, 짧으니까.
네. 조금만 밟아주시겠어요? 아, 내가 좀 어느 정도 해고 드릴 걸. 네, 이제 여기서 우측으로 빠질 건데요.
확실히 좀 부드러워진 것 같긴 해요.
네.
예, 예. 아까 올 때 내리막길에 제가 유튜브를 많이 보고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네. 아, 그러셨어요?
예.
잘하셨네.
오른쪽에?
네.
좀 부드러워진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여기서 좌측으로 가실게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하차도 차도를 들어가실 건데 내려갈 때는 내려가시고 올라갈 때 악셀을 뛸게요.
네. 네.
여기서부터 변화되는 거를 조금 다를 겁니다. 그 정도 좀 학습됐으니까 지하차도 1차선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차가 있어서. 그리고 오르막길에서 여기서 떼십시오. 뗐어요?
네.
네.
확실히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네. 속도가 조금씩 늦게 떨어지죠.
네, 네.
네. 그래서 우측으로 가실게요. 시내 주행에서는 뭐 이렇게 걸렸다. 악셀 놓으세요. 계속 갑니다. 시내 주행에서 이런 운전을 좀 많이 하시면 연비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네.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 많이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계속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신호 딱 걸리면은 악셀 띄고 달려가는 속도로.
네. 네. 그랬더니 잘 가요?
잘 안 가요.
잘 안 가죠.
가다가 그냥 멈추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말씀을 안 해주시니까 제가 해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서 해보세요.
<laughs>
신호 걸렸을 때 악셀 띄고 예전하고 어떤가 그걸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떻게 평소보다 많이 밀고 가는 느낌이에요? 어때요? 유튜브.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아까 올 때도 제가 좀 테스트를 했었는데, 예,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네. 그 부드러워졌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좀 잘 나간다?
잘 나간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
예.
부드러워졌다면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떤 건지 몰라요.
<laughs> 예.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주세요. 지금 부드럽단 말만 한 15번 하셨어요.
장착하기 전에는 좀 가다가 좀 저항을 받는다?
네. 네. 누가 뒤에서 당기는 것 같다.
네네, 맞아요.
네.
앞에서 바람이 밀거나.
네. 아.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좀 부드럽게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부드럽게.
잘 나간다.
네, 잘 나간다.
네.
이게 유튜브 각이 안 나와서 선생님 타보시고 전화를 한 통 주십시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그 녹음 내역하고 같이 올리겠습니다.
네네.
네. 연비하고 그때 같이 얘기해 주시고요.
네.
변속 충격도 있었나요?
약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못 느꼈거든요.
네.
이게 막 달리질 않으니까.
아, 그럼 새 차니까.
예.
그리고 예. 그렇죠. 이렇게 운전하면은 뭐 변속할 때를 잘 기다렸다가 하시는 분 같아서.
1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
네.
<laughs>
아, 운전은 이렇게 하는 게 맞죠. 천천히.
이게 막 밟고 그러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장착을 하시고 잘 굴러가니까 오히려 더 연비 좀 더 올려보려고 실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운전을 습관을 그렇게 바꾸시는 분들도 많고.
음. 그러니까 집사람이 그 장착한 비용 갖고 기름을 넣으면 똔똔이 아니냐, 굳이 뭐 설치할 필요가 있겠냐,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꿀렁거림도 있고 연비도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면 좋지 않냐, 설득해서 지금 온 거예요.
네. 아,
연차 내고.
그래도 설득을 받아주셨군요.
네.
다른 분들은 미션 나갔다고 구라치고 차 고쳐야 된다고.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러고서 와서 장착하고 가신 거예요?
예, 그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차가 너무 좋아져서 솔직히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 저저번 주에 모하비 하나 나갔을 거예요. 하얀색.
네, 맞아요.
예, 그분이 와이프한테는 미션 나갔다고 <laughs> 거짓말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연비 효과 많이 보셔가지고 일단은 열도 많이 빼주고요.
네네.
일단은 유로 6로 넘어오다 보니까 이제 환경 규제 때문에 다 이제 디젤 차들이 이제 숨을 못 쉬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저항을 없게 해주는 거니까 주행 출력이 살아나고 글라이딩이 살아나고 하는 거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중고차, 완전 중고차를 장착했을 때 리뷰와 요렇게 3000km 새 차, 이건 새 차잖아요, 거의.
음. 그렇죠. 예예.
새 차를 장착했을 때 리뷰는 좀 많이 다릅니다.
아, 네.
이제 오래된 차, 불만이 많은 차, 솔직히 뽑기도 잘 뽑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뽑기 잘못 뽑으면 뭐 차가 안 가더라고요. 네, 그런 차도 많으니까. 잘 뽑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잘 뽑았어요.
제가 봐도 잘 뽑기를 잘하신 것 같아요. 자, 지금 뛰시고
어.
말씀을 해주세요. 저도 먹고 살아야죠. 아유, 그러지 말고 말씀을 해주세요.
<laughs> 또 <laughs> 악셀을 떼고 너무 빨리 나가니까 브레이크를 안 잡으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말씀을 해주셔야 저도 먹고 삽니다.
네. 네.
네. 아끼지 마세요.
네.
칭찬은 아끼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해보실게요.
네.
네. 그렇게 이제 시내 주행 때 잠깐 까먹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 요것도 그것 때문에 이제 운전 습관이 바뀌더라고요.
저 예전부터 그런 운전 습관으로 운전을 하거든요.
네.
딱 신호 빨간불 들어오면은 굳이 내가 엑셀을 밟고 갈 필요가 없으니까 발 떼고 가고 그랬었거든요.
네네. 네. 네네.
이제 스틱 같은 경우에는 그냥 중립으로 놓으면 그냥 나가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오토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가다가 이제 서는 듯한 느낌이 자꾸 드니까 속도가 줄어들고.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장착하고 나서는 그런 느낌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네. 어차피 선생님 이렇게 리뷰했어도 오늘 장착하셨으니까 또 타보시고 뭐가 이상이 있으면 그냥 또 환불 조건이니까 직진입니다.
네.
예, 여기서 뛰실게요, 그냥.
네.
지금 뛰고 가시는 거죠?
네네.
네. 지금 40km에서 잘 미끄러지나요?
네, 잘 미끄러지네요.
네.
아, 여기잖아요.
네. 그 자제분 있죠?
네, 딸 있어요.
칭찬 많이 하나요?
제가요?
네.
아, 저 주변에서 칭찬 많이 한다고 자자해요.
아, 그래요? 근데 으르렁 터보에서는 굉장히 칭찬을 안 해주시는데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예. 네, 만족은 하셨어요. 근데 말씀을 많이 아끼시네요. 그리고 전화 통화해서 제가 마지막으로 보고해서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선생님 이게 무슨 차예요?
아, 조금 전에 팰리세이드 흰색 6950.
팰리세이드. 지금 연비가 18.5km가 나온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30분 동안 달려온 연비가 그렇다는 거잖아요. 지금 거기서.
네네.
어,
길이 조금 막혀. 원래 이렇게 운전하시잖아요, 근데.
네.
네. <laughs> 평소 연비 얼마나 나온다 그랬죠?
뭐 고속도로에서 제일 많이 나왔을 때가 16km 정도 나왔거든요.
지금 많이 상승됐네요, 근데.
네, 그러니까.
고속도로 올라가서 100km 유지하시면 더 상승될 거고요.
네네.
이제 뭐 아까 30분 동안 달리셨으니까 그 리뷰 한번 해주세요.
네네.
전화 리뷰. 어떤가?
그 내리막길에서 장착하기 전에는 떨어지는 속도가 상당히 빨랐는데 그 속도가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제로백이라고 그러나? 밟았을 때 100km까지 쭉 나가는 거, 예, 얼음판에서 미끄러질 때 쫙 나가는 그런 느낌?
네. 네네. 네. 좋네요.
지금 현재까지 그런 걸 좀 느낌을 받았어요.
네. 연비는 지금 장착하시고 저하고 리뷰 한 7km 하시고 그리고 지금 30분 정도 36분 네, 그리고 거리가 30km 정도 운행하셨는데 18.5km까지 상승되셨고 점점 더 올라가니까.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만족하시나요?
네, 만족하고요.
네. <laughs>
더 운행하면서 단점이 나타나면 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단점이 나타나면 꼭 좀 얘기해 주십시오. 단점.
그러니까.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안전운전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